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레이 차량입니다. 이 레이 차량은 17년형으로 약 32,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의 단순 교환 이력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실게요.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로 이동해서 좀 더 살펴보시죠. 네, 그러면 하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머플러 부분 보시면 중앙 부분이 아주 깨끗합니다. 거의 새 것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열에 의한 변색이나 부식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현가장치 쪽 보겠습니다. 현가장치 쪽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토션빔 쪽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셨고요. 네, 바로 이어서 타이어 트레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신품 8mm 기준으로 이 차량은 5.35mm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 65% 정도 트레드 남아있네요. 자, 좌우측 편마모 보겠습니다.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반대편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이렇게 언더코팅이 들어가 있어서 이쪽 부분 부식이나 이런 부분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 쭉 들어가서 한번 엔진 쪽 보겠습니다. 엔진 쪽 보시면 미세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미션 상태도 보겠습니다. 미션 상태 역시나 미세누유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앞바퀴 쪽 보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고요. 그리고 주변부 볼 조인트 부분들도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역시나 볼 조인트 부분들 약간의 오염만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는 4.76mm로 약 60% 정도 남아 있고요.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앞바퀴도 깨끗한 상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레이 차량 주행거리가 비교적 짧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인지 아래쪽 하부 상태 아주 깨끗한 상태였고요. 미세누유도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 확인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엔진룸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룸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안쪽으로 엔진 오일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측정 기기를 넣어서 엔진 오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 신품급 기준으로 이 레이 차량 몇 퍼센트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14.6%로 약 700km 정도 주행하신 후에 교체하시는 것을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옆쪽에 미션 오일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미션 오일은 와인빛을 띨수록 신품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이 차량은 네, 미션 오일은 바로 인수 후에 교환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오일도 지금 바로 육안으로 보실 수 있을 만큼 적정한 양 들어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쪽이 워셔액인데요. 워셔액은 당장 사용하실 수 있는 만큼의 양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워셔액은 보충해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초록색의 냉각수 들어있는데 냉각수는 풀 게이지까지 잘 들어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레이 차량은 당장 인수하셔서 주행하실 때 미션 오일만 살짝 교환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션 오일 교환하실 때 워셔액도 조금 더 보충해서 주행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외에는 엔진룸 상태 문제 없습니다. 네, 그럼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 실주행거리 32,000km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 기타 경고등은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저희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엔진 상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엔진 쪽 고장 코드 없음 확인하셨고요. 현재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실시간으로 엔진 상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그래프 일률적으로 쭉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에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할게요. 네, 보시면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이 완벽한 상태 확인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이 차량의 옵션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할 텐데요. 위쪽으로 가서 옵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 네, 심미성 좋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반응 속도 빠르고요. 화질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쭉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량 더 내려오시면 1열 시트 모두 이렇게 온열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이 핸들 쪽에 상당히 따뜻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레이 차량 웬만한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고요. 그리고 보시면 무엇보다 연식이 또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내부 상태가 아주 신차급으로 깨끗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트 거의 사용감 없이 아주 반질반질하고요. 쿠션감도 적정하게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대시보드 쪽도 이렇게 지금 매트를 깔아 두셨기 때문에 대시보드 쪽 크랙이나 이런 흠집들 전혀 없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의 실내 컨디션이었습니다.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내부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관 살펴보셔야 할 텐데요. 먼저 보닛 상태 보겠습니다. 지금 보닛 상태 보시면 swirl mark나 스톤 칩 없이 아주 반짝반짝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도 얼마 안 됐고요. 거기다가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이라서 보시면 휠 컨디션도 아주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쭉 가다 보면은 앞좌석, 뒷좌석 문 쪽에 문콕이나 이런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부 한번 볼 텐데요. 보시면 아래쪽 범퍼가 깨지거나 금간 부분 없고요. 지금 살짝 이렇게 손자국이나 오염만 보이고 있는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쭉 넘어가서 반대쪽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반대쪽 휠도 역시나 컨디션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여기 하부 보시면 이 부분은 살짝 긁힌 모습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흠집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기아의 레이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이 레이 차량은요, 디젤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과 주행거리 짧고 아주 적정한 차량이었는데요. 거기다가 상태까지 아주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이 차량에 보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여기 아래쪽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좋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